우리가만 입 다물면 되게 조용해져.
맞아, 맞아, 맞아.
사람 사는 거 다 똑같구나.
아, 오늘 새로운 보이 찾으러 가? <laughs> 조금 애매한 사람 만날
아, 킹받아.
어, 어, 어.
때는 꾸미고 나가. 근데 이제 진짜 친한 친구 만나기 전에는 물어봐.
맞아, 맞아. 응,
야, 우리 오늘 컨셉 뭐야? 이러면 이제 hot girl이다.
응, 응, 응.
이제 이러면 만나자마자부터 사진을 찍기 시작해. 왜냐면 오늘 인스타 피드 업데이트하는 날이거든.
어, 어, 어. 음.
아니면 사진을 한 장도 안 찍어. 왜냐면 완전 쌩얼이거든.
어.
<laughs> 그래서 쌩얼이 더 익숙한 친구들이 있잖아.
아, 어. 맞아, 맞아.
가끔씩 이제 화장한 모습으로 만난다 이러면 어머 어머니 저 딸이랑 되게 친해요.
어, 어, 어.
<laughs> 공부 같이 했어요.
어, 어, 어.
약간 그런 장난 많이 치는 것 같아.
어, 너무 킹받는데?
<laughs>
밥 먹으러 가면 찐친 특이 약간 음식이 나오기 전에는 엄청 떠들다가 밥이 나오잖아?
응, 응. 어어어.
그럼 우린 진짜 아무 말도 안 하고 밥을 먹는데 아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진짜 맞췄는데? 이 얘기만 하는 거야.
어떻게? 나오기 전에도 아 맛있겠다. 옆 테이블 <laughs> 보면서 우리 건가 봐, 우리 건가 봐. 그랬는데 우리 거 아니면 우리 거 아니잖아. 이러면서 계속 음식에만 초집중. 그리고
카페 가면 사진을 일단 찍어줘.
어.
그러고 에어드롭을 왕창 하는 거야.
어.
인스타 업로드 시간 잠깐 가지고 나서 이제 그 다음부터 이야기의 장이 펼쳐지는 거지.
사람 사는 거 다 똑같구나. <laughs> 애들별로 한 명씩 야 너 저기 앉아봐. 그래서 한 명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명 있잖아.
맞아.
그럼 다각도로 찍는 거야.
맞아.
그래서 여기 한번 하하하하하하하 막 이렇게 막 온 지랄에 다 떨어져.
계속 찍.
찐친들이랑 이제 감성 카페 간다 이러면 우리가만 입 다물면 되게 조용해져.
응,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담당이 있어. 네가 이제 케이크 디자인 해라. 그럼 이렇게 열심히 막 아이패드로 그림 그려.
음.
그리고 네가 선물을 사와라. 어, 그다음에 네가 예약을 해라. 그렇게 해서 이제 좀 성대하게 파티를 해주고.
음.
신년지기가 넘어가다 보면 생일 선물을 고르는 거에도 한계가 생기잖아.
음.
그래가지고 우리는 이것도 약간 극한의 효율주.
어.
이제 생일 한 이, 삼 주 남으면 야 이제 현서야 생일 리스트 좀 한번 쫙 뽑아봐라 하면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를 추려야 되는데 만약에 후드티가 갖고 싶어?
나랑 똑같아. 어.
그럼 후드티 색상, 사이즈, 브랜드를 다 세부적으로 적어줘야 돼.
어. 우리는 선택지 없어. 하나만 말해야 돼. 그거 사줘. 작년 생일에 아 빨리 말하래. 두 달 전부터. 그래서 아 그럼 집 사달라고.
술 먹고 놀다가 또 놀고 또 놀고 이제 술 먹고 코너 갔다가 첫차 타고 집에 가기.
그치 그치.
그 친구가 이제 헤어졌다는 사실을 까먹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살짝 그런 느낌으로다가.
응, 약, 어 맞아. 난 이별 노래 부를 때 현서 헤어졌어 이러지 이름을 넣어가지고 친구 계열받게 해주는 거지. 아 킹받아. 근데 이제 좀 미련 없을 때 미련 없을 때.
근데 꼭 이상하게 친구가 헤어지면 시간이 생겨. <laughs> 뭐 전 남자친구 너무 쓰레기였어.
<laughs> 어.
이제 재결합 가능성이 전혀 없거나 아니면 이미 너무 많이 깨졌다 헤어졌다 해서 더 이상은 내 친구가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음.
이러면 바로 야 오늘 새로운 보이 찾으러 가? <laughs> 이렇게 가는 거지.
무조건 새로운 남자를 얼른 찾아야 돼.
응.
얘는 만날 생각이 없어.
응.
얘는 괜찮다 해 그냥. 아니 가영아 나 진짜 안 만날 거야 이러는데 안 돼 안 돼.
어.
내가 찾아주고 싶어 이래가지고 무조건 막 뒤져. 친구 중에 없으면 친구 친구한테 전화해가지고 야 남자 없냐? <laughs> 이러면서 무조건 새로운 남자 소개시켜주기.
응.
내가 이제 생일이 딱 땡 되면 열두 시에 갑자기 전화 온 거야, 친구한테. 그래서 아, 너 뭐해? 이러면서 내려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어.
현관에 촛불을 딴딴딴딴딴 한 다음에 하트로 또롱 해가지고 가운데에 케이크랑 선물 이렇게 해가지고 걔네가 나 애인한테도 이런 이벤트를 받아본 적이 없어.
프로포즈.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이 지금 윗집 아랫집으로 서울에서 자취를 하고 있어.
어. 헉!
이웃 주민이란 말이야.
너무 재밌겠다. 어머
그치? 근데 내가 코로나에 걸렸을 때 이제 계속 단 것만 땡기는 거야.
어머.
미각 후각이 없어졌었거든.
어어어. 어.
근데 친구가 맨날 내 집 앞에 디저트를 하나씩 두고 가는 거야. 남자친구보다 낫다니까 진짜.
다 이 모든 이야기의 끝은 남자친구보다 나아.
맞아.
애인보다 나아.
친구가.
내가 너무 힘들었어. 근데 이제 무슨 우리 엄마도 아닌데 내 얼굴을 보자마자 애들이 헉! 이런 거야. 나 진짜 쟤 너무 힘들구나.
음, 어.
약간 오구구 하는 표정하면서 어떡하냐면서 나를 그냥 아무 말 없이 안아주는데 나랑 여러 명 친구들 눈 마주치자마자 다 울 것 같아서 그 날이 끝나고 다음날 얘기했지.
그니까.
야, 너 얼굴 보자마자 눈물 나더라 이래가지고 나도 눈물 참느라고 힘들었다고.
음,
그래서 몇 명은 또 울었어. 그래서 거의 가족, 유사 가족이다.
어,
또 이엔에프피 킹받게 하려면 이제 먼저 온 애들끼리 야, 빨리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이래가지고 신나 있는 거야.
어,
야, 웃어?
어.
하하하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단톡방에 보내면 이제 잔뜩 열받아서 막 야, 너 나 없을 때 재밌게 놀지 말라고 막 이렇게 하는 거지. 거기에 또 희열을 느끼고 그리고 이제 친구가 저쪽에서 그러면 진짜 대박 완전 그러면 아 뭔데 얘기해줘 그러면서 아 이미 끝나서 말할 수 없어.
아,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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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왔어야지 이렇게.
아, 킹받네.
어 구독, 댓글 부탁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
안녕.